누군가에게 얽매이거나 종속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유를 싫어하는 이는 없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진정한 자유고 거기서 행복감을 얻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오늘 로마서 본문에서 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다소 불편하게, 매우 불편하게 들릴 수 있는 단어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종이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누구의 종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16절을 보시면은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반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중립지대는 없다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러니까 나는 스스로 완전히 자유롭다라고 착각을 하며 살 때가 있겠지만은 실상 모든 인간은 둘 중에 하나의 주인을 섬기고 있습니다. 죄의 종이 되어 사망에 이르거나 순종의 종이 되어 의에 이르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 하고 싶은 대로 한다는 것은 내가 하는 것 같지만은 실은 그 나는 어딘가로부터 학습이 되고 영향을 받은 나입니다. 일례로 평소에 그 습관에는 뿌리 깊은 어떤 영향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는 그 루틴이 자연스럽게 생긴 것이죠. 그것을 세상은 자유라고 퉁쳐서 부릅니다. 근데 로마서는 그것이 진짜 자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여러분 자유입니까? 자유처럼 보이죠. 그런데 왜 먹었습니까? 뱀의 유혹이 있었죠. 자유롭게 집어서 먹은 이는 하와지만 실은 하와는 뱀의 조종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뱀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에. 예수를 믿기 전, 예수님을 믿기 전 나의 옛 모습은 어떠했는가? 17절 말씀처럼 본래 우리는 죄의 종이었다라는 겁니다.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내 감정이 복받치는 대로, 세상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자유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21절입니다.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그때의 열매가 지금 돌이켜보면은 부끄러움 뿐이며 그 마지막은 사망이지 않느냐, 이렇게 단호하게 전합니다. 그러니까 죄는 우리에게 달콤한 자유를 약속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우리 영혼을 조종하여 파괴하는 가장 잔혹한 주인이었다라는 겁니다. 하와가 왜 뱀의 꼬드김에 그렇게 감정이 동해서 결국은 그 선악과를 따먹었던 것입니까? 하나님처럼 너가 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얘기는 즉슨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서 너는 자유롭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것은 뱀의 종이 되는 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 죄의 종에서 우리를 끄집어내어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신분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너는 죄의 종이 아니라는 겁니다. 18절과 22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죄로부터, 크리스찬은 죄로부터 해방이 되어서 하나님의 종이 된 겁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라는 것은 새로운 억압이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억압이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진정한 해방이라는 겁니다. 큐티에 나오는 대로 세상은 종이 된다라는 것을 구속과 억압으로 여기지만 누구의 종이냐에 따라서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악한 주인의 종으로 사는 것은 고통이고 저주가 되고 사망입니다. 그러나 선하고 자비로우신 참된 주인의 종이 되는 것은 가장 큰 축복이자 안전한 보호 아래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지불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셨어요. 그렇기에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성도의 삶은 억압이 아니라 참된 해방이며 고통이 아니라 참된 기쁨이 됩니다. 마치 끔찍이도 자식을 사랑하는 그 좋은 부모의 품에 안긴 그 자녀가 부모에게 속해 있을 때 가장 자유롭고 가장 안전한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된 우리에게는 새로운 삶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이전에는 사망의 열매였습니다. 죄의 열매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22절의 말씀처럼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되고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는 겁니다. 과거 죄의 종노릇 할 때는 부끄러움과 사망의 열매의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게 변화가 되어 가는 그 성화의 기쁨을 누리게 된 것이죠. 오늘 하루를 우리가 시작을 하면서 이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내 안에 버리지 못한 옛 습관이나 죄의 모습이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는데 여전히 나는 스스로 죄의 멍에를 다시 매려고 하지는 않는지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입은 교우 여러분들, 우리는 더 이상 죄에 질질 끌려다니는 비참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존귀하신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놀라운 신분의 변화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의 유혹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나는 죄에서 해방되었다라고 당당히 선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다가 행여 연약해서 넘어졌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우십시오. 일으켜 세워달라고 어리광도 좀 피십시오. 그분이 우리를 굳건히 세워주십니다. 억압이 아닌 참된 해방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기꺼이 주님께 순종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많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의 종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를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요 의의 종으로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조정을 받지 않아야 하는데 그것을 자유라고 착각하며 살았던 저의 미련함을 회개합니다. 말씀 안에, 주 안에, 참된 교회 안에 사는 것이 참된 해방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세상의 헛된 자유를 쫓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거룩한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소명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